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1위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최근 임영웅 매니저와 단독 인터뷰를 진행해 영탁에 대한 충격적인 정보를 모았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영탁이 예천양조와 소송을 진행한 이래 임영웅이 영탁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특히 영탁은 음원 사재기 논란에 휩싸였을 때 브랜드들의 계약 해지로 막대한 계약 배상금을 지급해야 했습니다. 이들 브랜드 역시 영탁과의 전속 계약 해지 이후에 임영웅에게 지속적으로 연락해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영탁에게 나쁜 짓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아 거절했습니다. 많은 계약금을 치러야 했기에 영탁의 재정 상황도 매우 어려웠고 영탁도 임영웅에게 1억을 빌려 보상금을 내야 했습니다. 큰 돈이었지만 임영웅은 영탁과의 친밀한 관계를 소중히 여겨 돈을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당시 임영웅의 매니저는 어려운 재정 상황으로 인해 영탁이 빚을 갚기 어렵다는 이유로 임영웅을 막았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여전히 매니저의 조언을 거스르며 영탁을 도왔습니다. 임영웅은 영탁이 다시 정신을 차리고 좋은 노래들로 실력을 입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임영웅의 따뜻한 마음은 팬들을 더욱 존경하게 만듭니다. 한편 박원숙이 트로트 왕자 정동원과 만났다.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는 혼자는 중년 여자 스타들의 동거 생활을 통해 중장년 세대가 직면한 현실과 노후 고민에 대해 가감없이 이야기하고 서로의 상처와 고민을 함께 나누며 같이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보여주는 프로그램이다. 드디어 사성가의 정동원이 등장했다. 그동안 큰언니 박원숙이 그토록 부르짖었던 트로트 왕자 정동원이 드디어 그 부름에 응답한 것이다. 박원숙은 오래 기다려온 특별한 손님의 방문인 만큼 평소와 달리 긴장한 모습을 보였다. 집 정리만 하는데도 땀을 뻘뻘 흘리며 긴장하는 건 물론 안절부절 못하며 집안을 돌아다니며 쓸고 닦았다. 또 박원숙은 완벽한 우리 동원이 맞이를 위해 특별히 정동원 할머니와 통화해 시도했다. 박원숙은 동원이는 뭘 좋아해요 라며 좋아하는 음식부터 깨알 정보 수집에 나섰고 정동원 할머니가 알려준 메뉴를 준비하기 위해 박원숙은 유튜브로 요리 공부에 돌입했다. 처음 보는 박원숙의 모습에 동생들은 원숙 언니 저러는 거 처음 봐라며 놀란 모습을 보였다. 한편 기다렸던 정동원의 등장에 박원숙은 한껏 반기며 내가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어 라며 팬심을 드러냈다.
이에 정동원은 믿기지가 않아요. 처음에 제 팬이라는 말 듣고 아닌 줄 알았어요 라며 어리둥절해했다. 이어 두 사람이 같이 드라마에 출연하게 됐다고 밝히며 드라마에서도 발휘된 박원숙의 팬심으로 수정된 부분이 있다고 고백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정동원과 사선녀의 만남이 담긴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는 12월 29일 수요일 밤 8시 30분 KBS2에서 확인할 수 있다.